안녕하세요. 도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병오년에 암합에 관계가 되는 어떤 주요 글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게요. 여러 가지 이제 병오년이 왔다. 병오년에 오화가 왔다. 그래서 우리가 합은요, 인해합이라든가, 그쵸? 자축합이라 하는 묘술합, 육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합이 있죠. 인오술, 신자진, 해묘미, 사유축. 그리고 방합이 있습니다. 어떤 목적이 없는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의 어떤 방합이 있고, 자, 그리고 천간합도 있어요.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무계합. 그런데 이번 시간은 암합입니다. 암합. 암합은 뭐예요? 어두울함, 깜깜한 합, 깜깜한 남들이 모르게 하는 비밀스러운 합을 암합이라고 해요. 기본적으로 암합의 해석은요, 비밀 애정사를 조금 많이 이렇게 조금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 남들 모르게 내가 이렇게, 그쵸? 비밀스럽게 하는 일 얘기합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글자가 암합의 글자일까? 자, 여러분 그래서 자, 암합, 암합이다, 암합. 자, 병오년의 암합. 대표적인 암합 글자는 무엇이냐? 암합은 지장간끼리 합을 한다는 거거든요. 병오년에 이제 암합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지지가 12글자가 있잖아요. 그 중에 지장간이 세 글자 또는 두 글자죠. 자오, 묘, 유, 오 빼고 그거는 이제 지장간이 두 개밖에 없는데, 자, 지장간에 있는 글자끼리 두 글자든지 한 글자가 지장간에 있는 천간이 합을 하는 어떤 모습을 우리가 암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간에 따라서 그 지장간에 있는 글자가 십성도 나타나게 되잖아요. 십성을 알게 되면 조금 더 디테일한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자, 이번 시간은 일간에 따른 십성은 제외하고 어떤 합의 모습을 볼 건데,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육합이나 방합, 삼합 이런 거는 입에 잘 외우고 처음에 공부할 때 하는데, 암합은요, 여러분들 일부러 조금 공부를 하셔야 돼. 그래서 특히 지지의 글자 중에 세 글자의 지장간이 전부 다 암합하는 지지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게 어떤 글자냐면, 자, 인하고 축입니다. 축. 그래서 우리가 축, 인 하면 암합 이렇게 여러분들 외워놓으세요. 축인, 암합.
축인 암합 이렇게 내어서 써볼까요? 자, 인에는 무, 병, 갑이 이렇게 들어있죠. 자, 축에는 계, 신, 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잘 보면 뭐 잘 안 봐도 이렇게 무계합을 이렇게 또 하고 있죠. 무계합을 하고 있고 또 병신합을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기합을 이렇게 해서 축인 암합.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릴, 자, 우리 병오년과 합을 하는 것은 해수이다. 해수. 그래서 우리도 오, 해, 암합 이렇게 외워놓으세요. 그래서 오는 지장간이 병, 기, 정이다. 요 오. 그 다음에 해는 해, 무, 갑, 임 이렇게 지장간이 각자 있겠죠. 그래서 잘 보시면 이렇게 기토학이랑 갑목이랑 합을 하고 있고요. 정화랑 임수랑 이렇게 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수가 있으신 분들은 해수는 그렇잖아요. 좀 어둠의 글자, 밤의 글자, 시간도 밤 9시 반에서 11시 반, 그쵸? 잠자기 전에 어떤 그런 글자에 오화라고 하는 어떤 이 밝은 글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두 글자가 서로는 뭐 해수하고 오화, 수와 오화의 어떤 모습이지만 서로 이렇게 모종의 은밀한 거래나 관계를 맺고 있는 글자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뭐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외에 또 뭐 두 글자 이상 암합을 하는 게 제가 생각나는 게 뭐 신하고 진. 자, 신도 보면은 무, 임, 경 이렇게 들어있고요. 진은 을, 계, 무. 그래서 이렇게 무계합, 또 을경합, 이렇게 또 신진도 이게 자수가 빠진 수의 삼합이긴 하지만요. 자수가 없어도 자기들끼리는 이 자만 들어오면 우리가 어떤 수의 왕가를 이루자, 수의 어떤 나라를 세우자 해서 모종의 관계를 딱 하고 있는 사이, 그런 관계에 수의 왕인 자수가 딱 들어오면 신자진 삼합 탁 짜는 어떤 모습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죠. 오하고 해하고 암합을 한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사주 해석의 가장 베이스 기본은 뭐라고요? 궁성입니다. 궁성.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년월일시 해서요. 뭐 초년, 중년, 초년, 청년, 중년, 노년, 말년 이렇게도 가고, 이건 이제 공간적으로는 그쵸? 년은 해외 국가, 그 다음에 월은 회사 직장, 일은 가정, 그 다음에 시는 내 취미 비밀 공간을 얘기하고, 육친적인 인간관계로는 자, 년은 조상이나 조부모, 그쵸? 그 다음에 월은 부모나 형제, 일은 배우자, 시는 자녀, 자식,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니까 오화라는 글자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 자, 해수가 연에 있다. 해수가 이렇게 연에 있으면 내가 뭐 초년에 비밀스러운 남들 몰래 하는 어떤 뭐 이런 게 뭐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요, 해외나 국가 뭐 이런 거 모르게 내가 좀 비밀스러운 일을 하는 거죠. 이게 뭐 범죄가 될 수도 있고, 뭐 밀수를 한다든가 남몰래 뭐 그렇죠, 뭐 이렇게 좀 뭐 속이고 하는 일, 이런 것들이 뭐 생길 수도 있고요. 조상이나 조부모와의 관계는 이제 남들 모르게 뭐 조상이나 조부모 뭐 특별한 뭐 관계가 있을까? 아무튼 그런 현상들이 있겠구나 이제 보는 거고요. 해수가 월에 있다. 그러면 회사나 직장에서 내가 이 오화라는 글자가 이렇게 화의 글자가 들어와서요, 해수랑 오의 암합을 한다는 것은 이렇게 수극화를 하는 모습도 뭐 있지만, 지지는 생극제화보다 합충형파해가 우선이죠. 암합의 관계로 회사에서 내가 몰래 어떤 모종의 일을 꾸민다든가 비밀 프로젝트를 한다든가 또는 나쁘게 얘기하면 횡령을 한다든가 뭐 이런 모습도 되고요. 여기에 이제 뭐 여자, 회사에 있는 여자 직원이나 남자 직원과 비밀 사내 연애를 한다든가 이런 모습도 됩니다. 그리고 부모 형제와의 어떤 암합은 뭐 부모 형제 몰래 어떤 일을 꾸민다든가, 그쵸? 뭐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 뭐 있을 수가 있겠다 보는데, 보통 암합을 볼 때는요, 많이 보는 거는 요 일지를 많이 봅니다. 일지 해수가 있다. 우리가 해수가 있다는 것은 비밀 애정사를 얘기를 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일지는 배우자도 되고요, 내 몸도 됩니다. 몸. 자, 몸도 되니까 배우자가 남몰래, 그쵸? 뭐 정임합, 갑기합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정임합은 또 애정지합, 음란지합해서 뭐 바람을 피운다든가 다른 이성을 만난다든가, 내가 그럴 수도 있고 내 배우자가 그럴 수도 있고, 꼭 그렇다는 거는 아니다. 그럴 수 있다. 이론적으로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시에 뭐 해수가 있다. 그쵸? 자, 해수가 있다고 하는 것은 내가 비밀이나 취미 공간, 뭐 이거는 이제 비슷한데, 뭐 등산 동호회를 뭐 다닌다든가, 골프 동호회를 다닌다든가, 거기에서의 어떤 모종의 비밀스러운 애정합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자, 자식이 어떤 암합을 하고 있다. 자식이 뭐 몰래 뭐 여자친구를 만난다든가, 엄마 아빠 모르는 어떤 비밀스러운 일을 하고 있다든가. 여러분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구체적인 그것은 일간이, 그쵸? 어떤 글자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 갑목이다에 따라서 그게 지장간에 있는 십성을 읽어주면 됩니다. 그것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시간 병오년이 들어왔을 때 암합의 글자, 좀 비밀스러운 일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된다. 무슨 글자? 해수. 아시겠죠? 해수 있으신 분들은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해수는 여기 천문의 글자예요. 천문. 자, 술과 해수가 있으면 술의 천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자기가 알고 있는 하늘의 비밀이 있잖아요. 천기누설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하는 또 속성이 있습니다. 자, 그런 모습도 된다. 그리고 해라는 글자는 해묘미 목의 삼합인데 인오술 요 화의 삼합은요. 오화라는 글자는 이렇게 들어오면 자 12신살로 이게 육해살로 들어오면 육해살. 육해살의 닉네임은 뭐라고요? 저승사자. 자, 그래서 이제 육해살이다 저승사자다 하는 것은 하늘이 늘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비밀은 없죠. 비밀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웬만하면 저승사자가 지켜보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잘못하고 하면 나 언제 데려갈지 모른다. 내가 거역할 수 없는 기운으로 들어왔다 해서 비밀스러운 일을 막 자꾸 만들어서 하려 하지 말고 떳떳하게 살자고요. 아무튼 뭐 사랑한 게 죄나 해서 뭐 바람을 피운다든가 하는 거에 뭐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어쨌든 사주에서 오해 암합은 어떤 그런 비밀의 애정사를 보는 어떤 그런 도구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